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냉난방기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실외기 포함 기본 설치 무료에 전국 설치까지 18평부터 40평까지 다양한 공간에 맞춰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금 바로 46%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어디든 간다. 에어렉스 코끼리 이동식 에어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6평형 시원함이 지금 놀라운 가격 57만 9천원에 27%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냉난방기를 놀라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외기 포함해 전국 무료 설치까지 18평부터 40평까지 다양한 공간에 완벽하게 맞춰드립니다. 쾌적한 공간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업소용 냉난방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0평형 사무실에 적합하며 인버터 기술로 효율적인 냉난방이 가능합니다. 실외기 포함, 빠른 설치 지원 및 더드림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업소용 이동식 미니 에어컨. 강력한 냉방 효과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7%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쾌적한 환경을